지금 퇴근하고 왔는데요. 오늘하고 내일까지 날이 따뜻하다 해가지고 퇴근박 가거든요. 출발해 볼게요. 조금 짧긴 한데 잘 붙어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야경이 예쁜 곳으로 왔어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장소 중에 하나인데 집이랑도 가깝고 퇴근하고 올 수 있어서 참 좋아하는 곳이에요. 창을 한번 닦아야 되는데 <laughs> 바닷가도 다니고 제주도도 갔다 오고 이러면서 안 닦았는데 얼룩덜룩하네요. 이게 다이소에 파는 붙이는 쓰레기통인데 여기다 붙였어야지. 오늘 저녁은 파스타. 농심에서 요거 세 가지 맛 나오던데 버섯 크림은 오늘 처음 사봤어요. 이렇게 세 가지 사봤어요. 네, 먹어보자. 그리고 요 양념을 넣어요. 버섯 크림 소스. 설거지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먹는 걸로. 배고파. 빨리 먹고 싶다. 배고파.
맛있어. 느끼 그 자체. 느끼한 거 좋아하거든요. 이게 볼로레제랑 버섯크림이랑 알리오 올리오 세 가지가 있는데 알리오 올리오는 아직 못 먹어봤고 버섯크림 이번에 먹었고 볼로레제는 제가 즐겨 먹는 맛이에요. 맛있어. 금방 사라졌어. 먹은 것 같지도 않은데 다 사라졌어. 맛있었다. 오늘도 먹는 콤부차.
3, 2, 1,
탄산 소리 들리죠? 탄산이 저절로 막 부풀어 올라서 그게 편해요. 이렇게 휘젓지 않아도 저절로 섞이니까. 티슈 설거지. 붕어빵 해먹을 거예요. 근데 붕어빵 키트? 이거 팬이 없어서 저는 와플팬 가져왔거든요. 여기다 해먹어 볼 거예요. 과연 되는지. 반죽 있고, 어? 팥 두 개밖에 없네? 오, 되게 재료가 간단하네요. 없어. 키트는 이거 샀어요. 물 280ml. 종이컵 한 컵 200ml니까 이 정도일 것 같아요. 이거에 믹서 가루를 넣고 너무 안 진데? 물을 좀 더 넣어야 되겠어. 흘렀어. 다시 반죽.
이 정도인가? 잘기가? 잘기 이 정도 맞나요? 근데 물이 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280ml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텐데 충분히 넣은 것 같아. 이거 귀엽지 않나요? 제 양념통이에요. 후추 있고 식용유가 지금 필요하거든요. 식용유 꺼내고 세팅을 해봅니다. 식용유를 뿌리고 반죽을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넣고 팥! 아, 팥을 어떻게 넣어야 되지? 뭐지 이 모양은? 어딘가 익숙한 이 비주얼. 이게 무슨 모양이지? 듣도 보도 못한 이 모양. 나는 팥 많이 들어간 게 좋으니까 팥을 듬뿍 듬뿍 넣었어요. 근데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밀가루로 좀 덮어줘야겠어. 살포시 살포시 반죽 이불을 덮습니다. 근데 덮으면 흘러 넘칠 것 같은데? 아, 안 돼! 안 돼! 일단 덮었다. 일단 덮었고요. 빠꾸는 없습니다. 노 빠꾸. 우와! 안 돼! 옆에 막 흘러내려. 안 돼. 이러지 마. 이러지 마. 나에게 이러지 마. 뱉어내지 마, 이 친구야. 반죽 익는 냄새 난다. 자, 뒤집을까요? 짠! 살짝 열어볼까? 우와! 이거 봐. 우와! 모양이 나왔어. 헉, 대박. 너무 신기해. 탄내 난다. 어이. 아, 안 돼. 안 돼. 제자리에 가. 근데 왜 이렇게 팥을 뱉어내지? 팥을 자꾸 뱉어내, 애들이.
우와, 짠! 우와, 이거 봐요. 히히. 근데 뒷판은 엉망이야. <laughs> 놔두고 한 개 더 구워야겠어요. 붕어빵이 익을 동안 커피를 내려볼게요. 오늘은 카라멜은 너무 달잖아. 다른 거. 다크로스트. 다크로스트 캡슐 이렇게 넣고 물 넣어주고. 너무 많이 넣었다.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. 됐다. 이렇게 해서 버튼만 누르면 냄새 좋다. 참기름 냄새나. 야, 떨어져. <laughs> 두 번째 판 완전 망했어. 드디어 제가 만든 와플 붕어빵. 붕어빵 밀가루 냄새 나요. 와플 기계에 하면 안 되나 봐요. 붕어빵 파츠 들어갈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이 와플팬 모양이 파츠를 밀어내버려. 그래도 맛은 있다. 저는 원두는 그 앞전에 먹었던 토피넛, 스타벅스 캡슐 중에 토피넛 맛이 있거든요. 그게 더 구수하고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겨울인데 여름에는 차박을 정말 일주일에 한 번씩 주말에 차박 계속 나갔거든요. 근데 이제 겨울 되니까 집에서 꼼짝하기가 싫어. 그래서 난방을 다 오늘 이와타니 전기 매트, 미니난로, 그리고 침낭, 좋은 건 아니지만 다 챙겨왔거든요. 근데 다행히 오늘 날씨가 풀리는 날인 거예요. 내일까지. 그리고 또 주말에 또 추워. 주말에는 멀리 가려고 했는데 추우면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렇게만 나와도 좋다. 여기 사람도 안 돌아다니나? 이제 산책하는 사람 많이 없겠지? 다리 보면서 먹어야겠다. 저는 이 다리 풍경이 너무 좋아요. 야경이. 색깔도 계속 바뀌거든요. 바뀌고 원래는 여름에 오면 오리배도 이제 띄우는데 아까 가서 보니까 겨울이라서 그런지 오리배는 안 띄워놨고 불도 다 꺼져 있더라고요. 원래 오리배 리본이랑 뭐 목걸이 이런 데 불이 들어와서 예쁜데 불을 다 꺼놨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오리배 앞쪽이 아니라 다른 곳에 차를 댔어요. 아, 배부르다. 오늘 붕어빵 완성 못할 것 같아요. 너무 배불러. 좋아요. 아, 너무 예쁘다. 아침 트렁크 view. 운동하시는 분들이 다 보입니다.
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.